결론부터 말해버렸는데 대충 들어요. 저는 제가 이제 가수가 되기 전에 저도 많은 문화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. 공연을 보러 다니고 심지어 저한테는 언젠가 내가 나의 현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진지한 마음으로 조금 더 필수적으로 가려고 했어요. 여러분들 중에서 전공자가 몇이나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여러분들께서 여기 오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무시무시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때 저는 가야 하는 입장인데도 그 얼마 내는 게 너무 손 떨리고 시간이 참 촉박했었거든요. 뭐 여러분들 중에서 뭐 여유롭게 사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겠죠. 다만 그럼에도 그 여유 속에서도 이무진의 콘서트, 이 문화생활을 선택해 주실 용기, 그리고 만약에 여유가 없으셨던 분은 떨리는 손을 참아가며 오늘을 위해서 학수고대하며 기다리셨을 그런 용기, 기타 등등. 10대 분들께서는 용돈을 아낄 용기, 혹은 엄마랑 딜 해가지고 뭐 시험 몇 점 넘길 용기, 그 노력. 20대 분들께서는 밥값 아끼면서 자기 할 일 조금 더 먼저 해놓거나 밀어놓고 올 용기. 30대 분들은 사는 게 힘든데 주말에 쉬고 싶은데 굳이 아들내미 때문에 여기까지 올 용기. 40대 분들은 제 주변에 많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용기, 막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. 저한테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했고 너무 창피하지만 그 용기가 없어서 못 간 공연이 참 많았어요. 돈도 없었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그리고 소중한 여러분들의 재산, 이 문화생활에 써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존경스럽고 또 감사하고요. 무엇보다 그 문화생활이 그 중에서도 제 공연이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거 진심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에는 2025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절실한 마음을 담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즐겁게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. 집 가시는 길도 이무진의 노래와 함께 하신다면 사실 이건 대본이고 편하게 가세요. 많이 들어서 질리실 테니까 편하게 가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무진이었고요. 별책부록 마지막이라서 조금, 지금 저 막차, 저 아직 8시인가? 6, 맞다. 오늘 4시에 시작했지? 맞다. 보통 6시에 시작하거든요. 아니요. 남은 노래는 없고요. <laughs> 그러지 마시고. 그냥 굳이 굳이 아쉬운 마음에 한마디 더 짧게 못해보려다가 시간 때문에 말라고 했는데 그냥 해야겠네요. 뭐, 조용히 해.
뭐 이 문화생활이라 하는 게 여러분들께서 오늘 나가실 때 정말 정말 큰 만족감, 돈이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라는 마음을 들고 가실 분들도 분명 계시고, 아, 조금은 아쉬웠다, 내가 기대한 것보다는 전율이 덜 왔고 내가 생각한 노래들은 안 나왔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쉬움을 안고 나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저 미워하지 마시고, 뭐 근데 아쉬운 건 아쉬운 거니까요. 만족감이든 아쉬움이든 최대한 많이 들고 나가십시오. 그리고 이 다음에 또 시간과 돈이 될 때 큰 용기를 한번 발휘해 주시고, 제 공연이 아니어도 되니까 다른 사람 공연에 꼭 가주세요. 그리고 거기서 끝나고 또 남은 감정을 문화생활에 그닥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 꾸역꾸역 나눠주세요. 그리고 그 사람도 문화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고, 점점 이 콘서트장에 가는 게 요즘 같은 기술이 발전한 시대에 사실 방에서 그냥 헤드셋 조금 좋은 거 사면은 라이브 사운드로 얼마든지 들을 수 있음에도 현장에 갈 수 있는 용기를 많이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마지막 노래로 인사드릴게요.